안녕하세요, 화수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진짜 어머나 가을이 왔어요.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 갑자기. 네.
가을이 아니라 이제 겨울 온 것 같아.
그래서 좀 있으면 겨울이 이제 우리나라가 사계절인지 사계절이 아닌 것 같아.
그죠?
예, 봄, 가을이 없어진 것 같아요.
이렇게 어느 한순간 확 건너뛰는 그런 느낌이야.
맞아. 얼마 전까지 제가 에어컨을 팡팡 틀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 너무 추워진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 모든 분들 좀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게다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벌써 10월 달이 다 가고 11월 달이 왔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매달 한 달 초발원을 시작을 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도 그 얘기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음. 네네네. 그 빌어 가시는 분들은 매달 꾸준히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빌어가고 계시죠? 네.
네, 이제 우선 한 달 초발원을 제가 시작한 지가 몇 개월 안 됐어요.
음.
그동안에는 이제 저희 할머니가 한 달 초발원을, 한 달 초발원보다 100일 초발원을 늘상 해와서 했는데, 아무래도 그동안에 꾸준히 해왔던 분들은 꾸준히 하시는 분 자체가 물론 하루아침에 내 인생이 확 로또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, 그래도 초발원을 함으로써 큰일 없이 그냥 좀 편하게 가신다는 걸 좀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선생님 저 좀 편안해졌어요.
네.
그러니까 뭐 직장에서 뭐 구설에 시달리던 분들도 좀 잠잠해지고, 뭐 부부관계도 좀 원만해지고 그런 분들 많이 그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잖아요.
그쵸. 네. 네. 물론 이제 누군가를 목을 잡고 빈다는 자체에서는 내가 편안해지기 위해서 비는 건 아니잖아요.
음.
자기가 원하는 것, 뜻하는 거를 이루기 위해서 비는 부분이잖아요. 하지만 한 달 초발원 자체에서는 그거를 도달하기까지의 이제 과정 자체를 조금 편하게 가기 위해서 한 달 초발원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물론 한 달 초발을 하는 분들 중에서도 본인이 원하는 거를 이루신 분들도 꽤 많이 있으셔.
네네네네.
많이 있기 때문에 11월 달 한 달 초발원은 물론 그 달 자체를 편하게 가기 위한 것도 있지만은 내년을 준비하는 한 달 초발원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이제 이번 달이 지나고 나면 동지달이에요.
맞다.
동지달에는 그 동지가 어떻게 보면 작은, 작은 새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음.
작은 새해라는 자체는 2024년의 기운 자체가 먼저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 기운이 들어왔을 때는 나한테 안 좋은 기운, 좋은 기운이 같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기운만 받고자 이런 초발원 자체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.
그리고 또 이제 신령님이 지켜주시는 것들이 있잖아요.
그럼요.
예.
게다가 이제 제가 물론 기도를 매일 해드리는 부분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산신전이나 용궁전으로다가 매달 매달 기도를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시국 자체가 너무 많이 힘든 시국인 거고, 내 자신한테 필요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신당 전환해서 이렇게 초발원 해드리는 거지만 선생님 이번에 또 그 영국 고프리 가시잖아요. 그 고프리 같이 가서도 거기서 또 기도해 주시는 거니까 신당에서도 빌고 또 밖에 나가서도 빌어주시고 일석이조죠.
네. 그렇죠. 네, 그래서 저는 진짜 제가 신애기 때부터 늘 얘기를 하는 거고, 제가 신애기 때부터 해왔던 거거든요. 이 초의 정성이라는 부분 자체는 진짜 무시를 못하는 부분이에요.
음,
그래서 제가 여름에도 더운데도 전기초를 안 쓰고 진짜 그냥 우리가 쓰는 일반 초를 굳이 쓰는 이유 자체가 분명히 있거든요.
음, 네, 일반 초 쓰시죠.
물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전기초 용납도 하지도 않을 뿐더러 저 또한 그런 부분 자체가 초발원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성 자체가 다가갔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.
그러니까 뭐 선생님마다 좀 잘하는 게 있다고 치면은 유독 화수당은 좀 초발원을 좀 <laughs>
그렇죠. 이제 기도 발원, 이렇게 초발원도 물론 초발원이 기도 발원이잖아요.
네네.
어떻게 보면 정성이라는 부분 자체인데, 저는 초발원의 정성이 굿이나 어떤 거에 절대 못 미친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.
음. 네네네. 네, 말씀처럼 한 번 한다고 뭐 단박에 이루어지는 건 없겠지만 꾸준히 빌어가시면 정말 조금 본인 인생이 달라지는 거를 스스로 좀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그럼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신청을 하실 때 본인이 원하시는 게 있거나 본인이 힘드신 부분 자체가 있으시면은 문자로 보내주셔도 되고, 이제 초발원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.
음. 음. 예를 들어 뭐 선생님 저 이것 좀 많이 빌어주세요.
그쵸.
뭐 이렇게 좀 부탁하시면 아,
예, 내가 아무리 무당이라고 하더라도 사주만 봐서 어떤 인간관계라든가 사람의 힘든 부분 아니면 문서라든가 이런 거는 나오지만은 디테일하게 확실하게 볼 수는 없거든.
음, 음,
점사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.
네, 네,
그러니까 본인네들 초발원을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게 있으니까 초발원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전화 통화를 하든 아니면 문자를 주신다고 하면은 본인이 원하는 데 조금 더 빨리 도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영상 참고하셔서 11월 초발원에 많은 분들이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